종교와 인종 그리고 이념을 넘어 식수 지원과 교육 지원 사업 등 활발한 활동을 펼쳐오고 있는 국제구호단체 지구촌 공생회가 창립 10주년을 맞았는데요. 창립 10주년을 기념하고 캄보디아 우물 2천여 기 완공을 축하하는 현장을 가봅니다. 캄보디아 현지에서 이석호 기자입니다.
세계 최대 빈민국 중 하나인 캄보디아의 한 작은 마을. 현지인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폈습니다. 지구촌 공생회가 우물을 공급하기 전까지 마을 주민들이 물을 구하기 위해 1km나 되는 거리를 직접 물통을 들고 다니는 수고를 덜어줬기 때문입니다. 또 깨끗한 물을 공급하면서 주민들이 전에 더러운 물을 사용해 발생했던 설사나 콜레라 등 각종 질병으로 병원에 가는 횟수가 줄어든 것도 이유입니다.
지하수를 개발해서 그 깨끗한 물을 먹고 건강하게 살도록, 행복하게 살도록 하는 일에 우리가 함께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완성을 해서 아주 기쁘기가 말할 수 없이 아주 무량합니다.
지난 2004년 11월 캄보디아 캄포주에 첫 우물을 건립한 지구촌 공생회가 어느덧 생명의 우물 2천여 기를 완성하고 기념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지구촌 공생회 이사 원행스님과 후원자, 현지인 등 600여 명이 참석해 함께 축하했습니다.
ខ្ញុំសូមគោរពលោកមេឃុំមេភូមិកម្លាំងសមត្ថកិច្ចប្រជាពលរដ្ឋដែលមានវត្តមាននៅទីនេះជាទីគោរពស្មោះស្ម័គ្រ។
조계종 총무원장을 역임한 금산사 조실 월주 스님이 2003년 10월에 창립한 지구촌 공생회는 기아와 질병, 전쟁 등으로 고통받는 나라를 위해 식수 지원과 교육 지원 사업 등 활발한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특히 생명의 우물 지원 사업은 단순히 우물을 설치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지인들이 직접 관리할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학교 건립, 아동후원 등 교육 지원 사업을 통해 현지인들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애로가 많아요. 그런 줄 아시고, 그래도 계속해서 우물을 파기 위해서 또 성금을 도와준 분들을 위해서 또 이 주민들의 이렇게 목마름을 이렇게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추진할까 생각합니다.
자비의 손길로 어려운 이웃에게 자립 기반을 만들어주고 그들에게 희망을 불어넣고 있는 지구촌 공생회는 글로벌 시대에 맞는 보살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인간에게 물은 생명의 원천입니다. 지난 10년간 2,000개의 우물을 설치해 인류 사랑을 실천해온 지구촌 공생회가 창립 10주년을 맞았습니다. 캄보디아 기념식 현장에서 BTN뉴스 이석호입니다.